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깨달을 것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힘을 얻을 것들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이 주는 힘이 아니라, 세상이 말하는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성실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지난 본문에서 사무엘은 사울을, 사울을 굉장히 비판했죠. 특히 하나님의 뜻과 의도가 명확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탐욕과 주장으로 하나님의 뜻을 버린 것에 대해서 특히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뜻으로 다스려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다스리는 왕은 이방 나라의 왕과 결코 같지 않습니다. 자신의 뜻을 마음대로 펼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펼치는 청지기이기 때문입니다. 주인은 따로 있는 것이지요. 이에 사무엘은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자로서 사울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알려주고 아각을 처형하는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실천을 대신하게 됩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사무엘은 사울에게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이유는 우상숭배와 같다라고 말했었죠. 이에 사울이 변명하기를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라고는 말하면서 그 뒤에 백성이 두려워 백성의 말을 듣느라 잘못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사울의 말은 하나님보다 백성의 시선, 백성의 인정이 더 두렵다는 말이 또 되어버리죠. 사울의 말이 계속 꼬이고 있습니다. 자신의 탐욕을 회개하지 않고 이리저리 피해 다니는 모습만 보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사울의 마음을 모르시겠습니까? 결국에는 그의 교만은 이리저리 피하다가 가짜 회개하는 모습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서 사울은 이 잘못을 금방 덮을 수 있다는 듯이 지금 내 죄를 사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게 해달라라고 요청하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사울에게 하나님은 자신의 성공을 위한 도구, 도구였을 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혹여나 사울의 모습과 같은지는 않은지 돌아봐야겠습니다. 내 인생에서 하나님은 과연 어떠한 의미입니까? 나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있습니까? 아니면 그분을 나의 성공의 도구, 인정받기 위한 도구로 삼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배를 드리며 마음의 안정이 찾고 기도를 시원하게 하면 속이 시원해지고 큐티를 하면 큐티를 안 한 사람보다 내 공덕이 쌓는 것 같이 그러한 신앙적 종교적 우월성을 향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스스로 돌아봐야겠습니다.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행위를 통해서 나 자신을 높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칠, 이십구 절 이어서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에 사울이 그의 옷자, 겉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니. 사울이 여전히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는 모습에 사무엘도 사울을 떠나고자 합니다. 그러니 사울은 사무엘의 옷을 붙들기 시작합니다. 겉모습은 처절한 회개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자신의 왕의 자리를 수호하기 위한 탐욕의 몸부림일 뿐이죠. 진정 회개하는 자는 사람에게 엎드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엎드리지요. 다윗의 회개를 기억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마음을 두고 죄를 사하여 달라, 성령을 거두지 말아달라, 자원하는 심령을 회복하게 해달라라고 시편 오십일 편에서 밧세바 범죄 이후에 나단의 지적으로 인한 회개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자신의 마음에 하나님이 떠나지 않기를 하나님께 엎드렸죠. 그러나 사울은 여전히 자신의 입지를 위해서 사무엘을 이용하고자 또 하나님의 제사를 이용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하나님의 작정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줍니다. 사울보다 나은 이웃에게 왕의 자리를 하나님이 넘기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난번에 사울의 족보와 가계보를 설명드리다시피 사울에게 가장 가까운 이웃은 누가 됩니까? 사울의 장남 요나단의 가장 친한 친구가 누구입니까? 또 사울 딸의 어, 사울의 딸의 어, 사울의 딸과 결혼한, 즉 사울의 사위가 되는 사람 또 누구입니까? 바로 다윗이지요. 사무엘은 하나, 하나님은 결코 이 작정을 변경하지 않을 것이라고 목을 바, 것이라며 못을 박습니다. 이 정도면 사울이 무언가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나의 마음을 꿰뚫고 보고 계시며 그래서 내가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지 깨달아야 하지만 끝까지 사울은 자기 자신을 붙잡습니다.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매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어, 사울은 끝까지 백성들 앞에서 자신의 처신이 떨어지지 않게 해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위에서 사울이 예배하게 해달라라고 한 것은 가짜 회개도 안 되는 것이었죠. 오로지 아말렉과 전쟁이 끝난 것을 승리로 끝난 것을 기념하기 위한 예식 정도로 백성들 앞에서 의심하, 의심을 사지 않기 위해서 입막음용으로 지금 제사를 드리게 해달라. 이 상황을 빨리 종결시키고자 하는 사울의 처신을 위한 요구였던 겁니다. 어쩐 일인지 사무엘은 사울을 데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러 같이 가게 됩니다. 그 뒤에 바로 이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사무엘이 그냥 예배를 허락한 것이 아니었던 것이죠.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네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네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사무엘은 모든 백성들이 보는 자리 앞에서 진멸이라는 여호와의 명령을 사울 대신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노년에 몸을 이끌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지게끔 순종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당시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아말렉 자손에 대해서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의 기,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작정하신 바를 사무엘을 통해 이루신 것이죠. 사울이 순종해야 할 일을 사무엘이 함으로써 사울은 백성들 앞에서 아말렉의 승리 제사를 드렸지만 사울이 진정한 순종을 하지 않았다라는 그 사실을 만천하에 드러내게 됐던 겁니다. 삼십사, 삼십오 절입니다. 이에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 기브아 자기의 집으로 돌아 올라가니라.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후회는 인간의 후회와 다릅니다. 이스라엘을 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 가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즉 유감, 슬픔인 것이죠. 여러분, 사울 이후에도 다윗, 솔로몬, 그리고 지금 여기에 있는 사무엘조차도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죄인이었습니다. 실수하고 죄악을 언제, 언제든지 저지를 수 있는 죄인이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죠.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모두 그들을 그들의 불순종으로 슬퍼하셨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죄인들을 이끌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원으로 이끌어 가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죄인들이 잘못 선택하고 잘못 판단하고 죄를 저질릴 때마다 하나님은 슬퍼하시지만 하나님은 그 마음만 갖고 계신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죄인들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만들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완벽한 인간이자 완벽한 하나님과 동등된 위치에 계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이 되어서 인류의 대표자이자 왕이 되실 때까지 하나님은 그렇게 슬퍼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며 우리 또한 죄와 실수를 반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천국을 이 땅에서 만들으라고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일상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까지도 주셔서 우리가 사단을 물리치고 복음을 전하며 승리를 만들어낼 수 있게끔 하셨습니다. 우리의 잘못함과 죄악으로 하나님은 슬퍼하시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할 수 있게끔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예수의 그 십자가를 매번 증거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매번 증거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지금도 만들어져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나의 탐욕으로부터, 나의 우상숭배로부터 회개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에 동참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경에는 완벽한 왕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단 이것 하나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고자 하는 자, 하나님께로 다시 회복하고자 하는 자, 그들이 완벽한 왕인 예수를 닮은 하나님의 종이자 예수를 닮은 이 땅에서 다스린 자가 되었던 것이죠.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의 이 십 년 가운데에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겠다라고 결단하며 직장과 가정과 일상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왕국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가 항상 은혜가 필요하고 회개가 필요하며 죄를 깨닫는 시간들이 필요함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고 머물고 있고 거하고 있는 가정과 직장과 일상을 하나님의 뜻으로 다스릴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능력으로는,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할 수 없사오니 주여, 오늘 말씀 가운데 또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성도님들과 제 십 년 가운데 깨닫게 해주시고 지혜와 송, 소망과 용기를 주셔서 오늘도 담대하게 승리하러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는 청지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